2019년 코로나 팬데믹 평균 거래량을 넘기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비트코인 플러스 1371%, 2021년 중국 비트코인 규제 평균 거래량을 넘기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플러스 129% 상승, 2022년 루나 FTX 파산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다시 또 플러스 375% 상승, 2024년 경기 침체 우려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평균 거래량을 넘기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플러스 120% 상승, 2025년도 현재 다시 또 평균 거래량을 넘기는 거래량이 나와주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과거 영상부터의 흐름을 빠르게 복귀해보면서 현재 비트코인이 어떤 구간에 와 있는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저번 주 월요일에 시작되는 영상에서는 1시간봉 기준으로 직전 고점인 115.9K를 돌파한 뒤 다시 115.9K를 하방으로 이탈하는 움직임과 거래량이 터진다면 숏포지션 진입이 가능하다. 이때 잡을 수 있는 손절가는 돌파한 고점으로 마이너스 1에서 2%로 짧게, 목표가는 106K 하단 매물대 구간까지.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하락이 나온 뒤 앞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 조건에 대한 영상을 다뤄드렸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은 106K 하단 매물대 구간까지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이제 시장에서는 슬슬 끝났다라는 이야기도 들려올 시점인데요. 저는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포지션을 준비한다면 저는 롱 포지션을 준비할 때라고 차트를 보고 있거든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부분들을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월 30일 저번 주 목요일 첫 하락이 발생하면서 갱신된 저점인 109.2K를 형성했을 때 텔레그램을 통해서 미리 브리핑 전달드렸었습니다. FOMC에서 나왔던 1시간봉 기준에서 거래량 규모가 상당히 컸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에서 일부 숏 포지션 정리와 신규 롱이 유입된 첫 구간으로 보고 있고, 바닥을 추가로 갱신하는 이 구간에서 거래량을 터트린다면 앞으로 방향성은 숏 타점보다는 롱 타점 위주로 흐름을 잡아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후 비트코인은 추가로 저점을 두 차례 갱신하는 하락이 발생했고 말씀드렸던 거래량까지 나와 주었습니다. 현재는 거래량이 터진 구간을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빠르게 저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시간을 끌면서 하락의 힘을 감소시키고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 중입니다. 다시 말해서 가격 조정에서 기간 조정으로 넘어가면서 힘을 감소시키는 모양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10월 31일에 나왔던 저점인 106.3K를 깨는 하락과 동시에 거래량을 터트리고 106.3K를 다시 말아올리는 상승이 출현한다면 이때 나온 캔들의 저점을 손절 라인 잡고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때 잡을 수 있는 손절 라인은 106.3K를 이탈한 캔들의 저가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손절가는 짧게, 목표가는 10월 27일에 나왔던 고점인 116.4K를 돌파하는 상승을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는 신고점을 다시 돌파하는 상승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매수 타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차트와 비교해서 볼 수 있는 차트의 구간은 2025년도 3월달 4시간봉 차트입니다. 다시 캔들이 하락이 나온 이 저점에서 평균 거래량을 넘기는 거래량이 1차로 발생하면서 반등이 출현했고, 반등이 나온 자리에서 고점에서 매달리는 형태가 나오면서, 즉 횡보가 나오고 거래량을 감소시키는 조건이 성립되면서 고점을 한 번 더 높이는 상승분이 나왔습니다. 전형적인 계단식 상승형 패턴이 나온 차트입니다. 그리고 현재 차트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구간은 마지막 고점이 형성된 구조입니다. 계단식 패턴을 보였던 이 끝에서 거래량을 터트리고 힘이 발산되었을 때 이때는 이전처럼 고점에서 매달리는 형태의 횡보가 나오지 못하고 고점에서 거래량을 터트린 자리를 기준으로 빠르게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현재 차트와 어떤 부분이 같은지랑 어떤 부분이 다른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현재 차트에서도 비트코인은 1시간 봉상 하락에서 거래량을 터트리고 1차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등 뒤 횡보가 나오면서 거래량을 감소시켰고 이후 발산이 나오면서 거래량을 터트리는 상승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거래량이 나온 이 고점에서 매달리는 형태가 아닌, 즉 횡보하면서 힘을 응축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을 기준으로 빠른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과거 2025년도 3월달 차트에서도 동일한 형태의 패턴이 나왔었죠. 계단식 상승의 마지막에서 거래량을 터트리고 매달리는 형태가 아니라 빠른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이때 잡을 수 있는 매수 타점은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고점을 형성하기 바로 직전에 쌓았던 이 매물대 저점을 이탈하는 하락이 첫 번째, 그리고 그 구간을 다시 말아올리는 상승에서 캔들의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 현재 차트를 봤을 때 차트 구조를 나눌 수 있는 구간을 잡아보면 10월 17일에 나온 저점에서의 반등, 그리고 10월 22일에서 나왔던 저점에서의 반등입니다. 첫 번째 구간을 보시게 되면 저점을 형성했던 구간에서 1차로 반등이 출현하고 거래량을 감소시키면서 횡보가 나왔습니다. 이후 고점을 높이면서 거래량을 터뜨렸습니다. 두 번째 구간에서도 저점에서 거래량을 터뜨리고 반등이 나왔고, 두 번째 구간에서는 올라오는 구조에서 거래량을 감소시키면서 고점에서 발산이 나오고 하락이 발생했지만 구조상 첫 번째 구조처럼 매물대를 쌓고 반등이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처럼 조정이 나왔을 때 명확한 기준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다행인 건 두 번째 반등 구조에서 이전 매물대 구간을 크게 이탈하지 않고 반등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잡을 수 있는 이 매수 타점은 첫 번째 매물대 구간으로 공통적인 구간이 형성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판단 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과거에도 나왔던 것처럼 현재 차트가 첫 번째 매물대 바닥 구간인 106K를 이탈하는 하락이 발생하면서 이 구간을 재차 말아올리는 상승이 나온다면 저는 해당 구간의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두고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 현재 차트에서 하락이 발생하면서 106K를 한 번 더 깨는 하락과 동시에 다시 말아올리면서 이때 거래량을 터트린다면 해당 구간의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보고 있는 진입 타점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일봉 캔들 기준으로 최근 강한 거래량이 발생하는 하락과 동시에 꼬리를 길게 만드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고점 대비 하락은 마이너스 16%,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고 꼬리를 말아올린 게 플러스 10%입니다. 일반적으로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꼬리를 만들면 반등이 강하게 나와주는 모양을 만드는데 현재 차트는 캔들의 종가를 기준으로 횡보하면서 차트를 우측으로 끌고 있습니다. 현재 차트와 동일한 패턴을 보였던 구간이 또 있는데요. 2023년도 9월달 그리고 2021년도 5월달 차트입니다. 첫 번째 공통점은 루나 FTX 파산, 중국의 코인 규제, 그리고 관세로 인한 하락. 두 번째 공통점은 평균 거래량을 넘기는 대량 거래량과 하락, 그리고 저점에서 거래량을 기준으로 꼬리를 길게 말아올린 상승. 마지막으로 꼬리를 기준으로 반등이 아니라 차트를 우측으로 끌면서 횡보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2023년도 9월달 차트에서는 꼬리의 저점을 한 번 깨고 반등, 2021년도 5월달 차트에서는 꼬리의 저점을 두 번 깨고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저는 현재 차트에서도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는 하락과 동시에 하락에서 그 거래량을 기준으로 말아올리는 꼬리 형태의 캔들이 나오고 그 캔들의 종가를 기준으로 횡보가 나오면서 그 횡보가 꼬리 기준으로 꼬리 아래에서 보내는 이 시간이 길기 때문에 10월 10일에 나왔던 저점인 102K를 깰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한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구간을 깨면서 재차 말아올리는 이 상승에서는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하고 해당 구간에서 진입 타점을 잡았을 때 강한 반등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두 가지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현재는 짧은 관점에서 106K 매물대를 깨는 하락이 첫 번째, 그리고 그 구간을 재차 말아올리면서 거래량을 터뜨린다면 해당 구간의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하다. 이때 잡을 수 있는 목표값은 직전 고점 매물대 구간인 116.4K를 1차 목표가. 두 번째 진입 타점은 비트코인 일봉 캔들 기준으로 매수 스윙 타점이었습니다. 10월 10일에 나왔던 저점인 102K를 깨는 하락이 첫 번째, 그리고 재차 이 구간을 말아올리는 구간에서 저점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두고 롱 포지션 진입. 이때 잡을 수 있는 목표값은 최소 직전 고점을 넘겨주는 상승. 꼬리 저점을 한 번 깨고 올릴지 혹은 두 번 깨고 올릴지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해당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잡았을 때는 손익비가 가장 좋은 매수 타점이 될 겁니다. 이후 브리핑에 대해서는 오늘 고정 댓글에 있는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방에 계속해서 브리핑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 고정 댓글도 참고하셔서 브리핑 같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